자, 여러분들 침착해야 됩니다. 아예 노금지, 진짜 헬게이트 십육 대 십육, 좀비 금지도 없습니다. 이거 긴장 풀면 다 죽어요. 트럭 옥상 오세요 형님들. 트럭 옥상, 트럭 옥상으로 오세요. 트럭 옥상. 이거 헤비도 금지가 없기 때문에 그 밴시 조심하시고 웬만하면 다 트럭 오세요. 밴시만 조심하면 돼. 이거 여기서 지붕에 있는 밴시 폴링 맞으면은 떨어지나? 계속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자, 자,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팔라딘 밀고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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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붙여. 팔라딘, 팔라딘, 팔라딘이, 팔라딘 화이팅, 팔라딘 화이팅. 밴시 조심하세요. 밴시, 밴시 조심하셔야 돼요. 밴시. 팔라딘 막는다. 팔라딘, 팔라딘. 야, 이거 좀비 못 이기는데? 스템 왔어! 날려, 날려. 스템 개새끼. 막아, 막아, 막을 수 있어! 빨렸다. 좆됐다. 빨렸다. 이거 잠시만요. 안 빨렸는데 나? 나이스. 나와봐, 나와봐. 아! 아, 길막대! 아, 진짜! 아! 아, 밴시 너무 사기인데? 밴시 너무 사기인데? 잠깐만. 이거 투옥도 답이 없어. 아, 다리 가면, 다리 가면 조금 빡세요. 웬만하면 헤비가 밀면은 답이 없어요. 양, 그, 헤비가 그 일렬로 딱 밀어버리면 답이 없기 때문에 일단 이건 답이 없는 모드야. 어, 그냥 답이 없게 그냥 게임을 하면 돼요. 트옥이 제일 나아, 그래도. 좋아. 야, 야, 이거 사냐? 이거 사냐? 이거 사냐? 못 살아, 이 개새끼야. 자, 우리 팀은 밴시 한 다섯 명 정도? 밴시 한 다섯 명 정도? 아, 트럭은 안 돼요. 밴시 있어서 안 돼요. 밴시 다섯 명 정도? 스탬퍼 헤비 갑시다. 밴시 다섯 명 정도. 밴시 다섯 명 정도 스템 헤비. 자, 저는 뭐 할 거냐면 스탬퍼로 한 방을 노릴 거예요. 한 방을 이렇게 노릴 건데, 아, 십육 오버 이 새끼 이거. 자, 저런 애들 좀 빨아줘라. 빨아줘 저런 애들. 자, 떨어진 애들 관 찍어주고. 이렇지. 좋아. 아, 좋아. 털리냐? 털리냐? 이거 털리냐? 털리냐 이거? 혼란을 틈타서? 혼란을 틈타서? 혼란을 틈타서. 앙 기머리? 게임 터졌다 얘들아. 게임 터졌어. 게임 터졌다.
좋아요. 인질실도 힘든 게 헤비 때문에 이게 게임 터졌죠. 아픈데 이거? 트럭 하나 있거든요? 총알 다 떨어져. 아, 워해머가 있구나. 좆됐네. 그냥, 그냥 비벼. 좋아. 한 명 어딨어? 나이스. 트옥 갑시다. 그래도 트옥이다. 트옥에서 팔라딘으로 밀, 밀긴 미는 게 나아. 미는 게 차라리 진짜. 트옥 갑시다. 아직, 아직 트옥 할만합니다. 밴시 폴링 조금만 주시면 돼요. 팔라딘으로 밀 거니까 너무 나대지 마시고요. 스탬퍼 조심해주세요. 스탬퍼 아래 스탬퍼. 못 구하지 마시고. 다 왔냐? 좀비 밀어줄게. 좀비 밀어줄게. 빨리 와. 밀어줄게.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밀어. 팔라딘 밀어. 팔라딘 밀어. 좋아. 버틸 수 있어요 우리. 버틸 수 있어요. 너무 가까이 가지 마세요. 리퍼님. 리... 너무 가까이 간다. 좋아요. 팔라딘 좋습니다. 밀어야 돼요. 자, 여기서 있으면은 파, 폴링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온다. 밀어. 스탬퍼 아래 조심! 부두 부두 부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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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음. 뭐야 스팅 스팅 언제 왔어? 좆됐고요. 어, 투옥 투옥 망한 거, 망한 거 같거든요 이거. 어디 가야 되지 이거? 어디 가야 될까? 인질실도 이거 헤비하면 답이 없고. 다리? 그냥 다리 갈까요? 다리 갑시다. 오케이, 라이칸 라이칸 매드 당나 라이칸 다리 갑시다. 다리 갑시다. 다리. 다리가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다리 갑시다 우리. 다리 갑시다. 뒤로 뺏어 막아야 돼 우리는. 이길라면 뒤로 뺏어 막아야 돼. 울타리가 어디지? 울타리 사운드 나는데? 투옥인가 이분들? 다리 좀 있네. 일단 빨리 지원 가야 돼. 빨리 지원 가야 돼.
아무도 안 잡혀! 한 마리 잡았다. 두 마리 잡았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요. 형님들 좋아요. 와, 나이스. 와, 이렇게 스폰 됐을 때 빨리빨리 덮쳐줘야 돼요. 나이스. 다리 이래서 답이 없어요. 다리는. 예, 보셨죠? 옆에 잘 봐야 돼. 옆에 옆에 잘 봐야 돼요. 라이칸, 라이칸. 옆에 잘 봐야 됩니다. 다리 오세요. 다리, 다리. 뒤로 오세요. 뒤로. 맨 뒤로 오세요. 맨 뒤로. 맨 뒤로 오세요. 스폰도 막아야 돼. Spawn. Spawn, spawn. Spawn 없죠? 옆에 막아. 옆에 이제 옆에 좀 보세요. 뒤로 빼고 옆에 막아야 돼. 옆에. 뒤로 빼고. 자, 라이칸으로 일단 중키고 저기 볼게요. 저는. 이거 딜이 상당하기 때문에 무시를 못합니다. 헤비도. 옆에 잘 봐요. 라이칸은 앞에 보고. 헤비, 헤비부터 쏴야 돼. 헤비. 일 점은 누가 맞춰주거든요. 헤비를 쏴야 돼. 헤비를. 안 죽어. 좋아, 헤비 잡았고. 옆에 조심. 간이 쏴야 돼. 간이. 밑에 간이. 간이 죽여야 돼. 간이. 좋아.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스릴 조져. 좋아. 에버 좋아. 옆에 막아주시고. 좆됐다. 나 좆됐다. 이거 좆됐다. 이거 어떡하냐. 어떡하냐 이거. 막을 수 있어. 에버 밀어. 소좀 밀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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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확인 지랄 못해. 이런 씨발놈. 좆됐어. 아, 근데 잘 버텼는데 아깝다. 아, 이거 리퍼 솔직히 필요 없지 않아요? 리퍼 필요 없는데. 리퍼 필요 없는데. 라이칸 당나 매드도 살짝 그런 감이 있어. 라이칸의 당나 발샷도 괜찮을 것 같고. 라이칸 발샷 당나까지 괜찮을 것 같아요. 응. 라이칸 발샷 당나까지 괜찮을 것 같고, 옆에 막는 분들 에버도 좋더라고. 음. 발샷이 이게 넓어가지고 말뚝딜, 아 말뚝딜은 아니지만 그 경직 좀 편합니다. 다리 없네. 아, 좆됐다. 트록이구나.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있잖아요. 전폭으로 떨굴 수 있죠. 좋아요. 폴링 있다, 폴링.
뭐야? 폴링 잘해주세요. 폴링 타이밍 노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좋아요. 폴링 이런 애들 하나하나 따주는 것도 상당히 좋죠. 좋아요. 밴시 폴링 함 시원하게 가봅시다. 폴링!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야? 하이패스인데? 빨았나요? 빨았나요? 빨아요? 빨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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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았다. 비충해야 돼, 비충해야 돼. 봐봐, 저 트옥도 은근히 답이 없다니까. 막으면. 슈발 슈발 좆됐어. 게임 터, 게임 터졌어. 게임 터졌어. 게임 터졌어. 게임 터졌어. 게임 터졌어 이거! 트옥 좋다니까 이거. 그래도 우리는 아니에요. 다리 오세요. 우린 아직 포기하, 포기하기 이릅니다. 다리 갑시다 여러분. 다리 하던 대로 합시다. 하던 대로 합시다. 우리 다리 가야죠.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스폰 없죠? 옆에 막아주시고 뒤로 좀 뺍시다. 라이칸 극딜 리퍼. 나 이거, 이거 올려줘. 여기 올려줘. 소조문다 소조. 에버 좋죠. 좋아. 좋습니다. 뭐야 저기. 좆됐는데 이거? 관 찍혔어. 관 찍혔어. 관 찍혔어. 게임 터졌어. 게임 터졌어. 게임 터졌어. 게임 터졌어. 게임 터졌어. 관 찍혔어. 게임 터졌어. 뭐야, 나 왜 관 계속 찍히죠? 뭐죠 이거? 뭐야, 이분! 이분 내 머리 계속 밟고 있던 거야? 아닌데? 뭐지? 뭐지 이거?